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최근 소셜미디어를 아주 뜨겁게 달군 사건입니다. 전남 여수의 한 유명 식당 관련 논란인데요. 한 유튜버의 경험담에서 시작된 이 불친절 문제가 결국 시의 행정조치, 또 후속 대책 발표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게 파장이 꽤 커요.
네, 맞습니다. 특히 여수가 이게 관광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시 이미지 전체하고도 이게 연결될 수 있는 좀 상당히 민감한 문제로 번졌습니다. 사건의 발단부터 시의 대응, 그리고 이걸 둘러싼 여러 목소리까지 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기자님.
네, 시작은 이달 초였죠. 한 유튜버가 영상을 올렸는데 여수의 꽤 유명한 맛집이라고 알려진 곳을 혼자 방문한 거예요. 그런데 음식을 주문하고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식당 주인에게서 좀 식사를 재촉받고 면박까지 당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혼자 갔다고 좀 그런 걸까요?
아, 영상 내용만 보면 정말 좀 당혹스러운 상황이죠. 그 유튜버는 2인분 메뉴를 시켰다고 하고요. 또 식사 시작한 지도 한 20분? 그 정도밖에 안 됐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식당 주인으로 보이는 분이 우리 가게는 아가씨 한 명만 오는 게 아니다. 뭐 얼른 먹어라. 이렇게 재촉을 하고 심지어 계산하려고 하니까 놔둬라. 그냥 가라. 이러면서 거의 뭐 내쫓듯이 말했다. 이런 내용이 담겨서 이게 논란이 확 커졌습니다. 당사자도 엄청 불쾌했다고 하죠.
아유, 저도 혼자 식당 갈 때가 꽤 있는데 만약에 저런 경험을 하면 진짜 기분 많이 상할 것 같아요. 이 영상이 확 퍼지면서 비판 여론이 엄청 거세졌고 여수시도 정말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바로 다음 날 현장 조사를 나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시 식품위생과에서 정말 바로 다음 날 사실관계 확인에 나섰고요. 그리고 한 2주 정도 뒤였나요? 15일에는 특별위생점검을 또 실시했습니다. 그 점검 결과 해당 식당에서 이제 위생적 취급 기준 위반 사항이 발견됐다고 해요. 그래서 과태료 50만 원이 부과됐습니다.
위생적 취급 기준 위반이요. 예를 들면 뭐 식자재 보관 상태라던가 조리 공간 청결 문제 뭐 이런 거겠죠.
네, 그런 부분들이 지적될 수 있는 기준이죠.
그런데 기자님, 여기서 좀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시작은 분명 불친절 문제였는데 행정 조치는 위생 문제로 내려진 거잖아요. 이걸 두고 좀 과도한 대응 아니냐, 약간 본질과는 다른 잣대를 댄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시외에서도 바로 그런 지적이 나왔어요. 이게 불친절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위생점검 카드를 꺼내는 게 과연 적절하냐. 그리고 특정 업소만 딱 집어서 점검할 게 아니라 좀 전반적인 친절 교육이나 실태 파악이 먼저 아니었냐, 이런 비판이었죠. 사실 친절하고 위생은 좀 다른 문제인데 이걸 연결시킨 것에 대한 문제 제기였던 겁니다.
아무래도 여론이 워낙 뜨거우니까 좀 서둘러서 대응하려다가 그런 판단을 한 걸 수도 있겠네요.
시에서도 이런 비판을 좀 의식했는지 공식적으로 사과도 하고 후속 대책도 내놨죠.
네, 시에서도 행정 조치가 좀 편파적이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후속 조치들을 발표했는데요. 뭐 불친절업소 대응 매뉴얼을 만들겠다. 또 권역별로 찾아가는 친절 교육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불친절 민원이 들어온 업소는 좀 중점적으로 관리하고 모니터링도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또 음식점 3정 실천운동 캠페인 같은 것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정 실천 운동이요. 그게 뭐죠?
보통 이제 정량, 정가, 정직 이걸 의미하는데요. 뭐랄까 기본적인 신뢰부터 다시 쌓겠다 이런 의지로 보입니다. 위생 문제랑 서비스 문제를 이제 좀 분리해서 접근하려는 모습이죠.
아하, 그렇군요. 정기명 여수시장도 직접 나서서 서비스 개선이라든지 친절 관광도시 여수 이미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고요. 이번 일을 계기로 어떻게 보면 도시 전체 서비스 수준을 좀 한 단계 끌어올리려는 그런 노력으로 보이기도 하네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한 식당의 문제를 넘어서는 거죠. 관광도시 전체가 이 서비스 품질과 이미지를 앞으로 어떻게 관리하고 개선해 나가야 하는가, 이걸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된 셈입니다. 당장 논란이 된 그 개별 업소에 대한 대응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동시에 좀 더 길게 보고 도시 전체의 서비스 문화 자체를 어떻게 바꿔나갈 것인가, 그 균형점을 찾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뭐랄까 단기적인 처방이랑 근본적인 체질 개선, 이게 같이 가야겠죠.
네, 맞습니다. 앞으로 여수시가 내놓은 이런 후속 조치들이 정말 구체적인 매뉴얼이나 교육을 통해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독자님께서도 이번 일을 보시면서 우리가 정말 원하는 좋은 서비스란 뭘까? 또 더 나아가서 성숙한 관광 문화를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 이런 점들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